예, FDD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Frequency Division Duplexing이죠. 어, 그래서 Maximum Ratio Transmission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래서 기지국에서 이제 multiple 안테나가 이렇게 있고요. 어, 그리고 리시버에 이제 뭐 그냥 싱글 안테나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어, channel state information이 있을 때, 그러니까 transmitter 씨에스아이티가 있을 때 우리가 어, maximum ratio transmission 해가지고 diversity gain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건 했었죠. 그런데 이렇게요. 어, 그런데 이 maximum ratio transmission을 하려면 이 씨에스아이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씨에스아이티를 얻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지금 downlink죠. 예, downlink인데 그러면 uplink일 때 uplink일 때 어, channel state에 대해서 채널에 대해서 어차피 uplink일 때는 다 그러니까 리시버에서의 그 씨에스아이는 항상 있다고 가정을 하니까 뭐 없으면은 뭐 detection 자체가 안 되죠. 예. 그래서 이때 이 뭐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를 다 알아낸 것을, 그러니까 downlink 때, 아니 uplink 때죠. 그러니까 uplink 때 알아낸 channel gain을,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 원이 지금 뭐 frequency flat fading의 경우에는 에이원 곱하기 뭐 exponential의 뭐 제이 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뭐 에이치 쓰리는 에이쓰리의 exponential exponential의 제이 쓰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어찌됐건 어 이거를 미리 알아내서 그때 알아낸 이 channel gain을 downlink 때 사용을 하자라는 거죠. Downlink 때 사용을 하자. 어, 그런데 에프디디면은 이것이 불가능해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지난 시간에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LTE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면 이 guard band가 엘티이의 경우에 보면 백 메가헤르츠예요. 지난번에 뭐 에스케이텔레콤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리고 여기가 지금 우리 현재 에스케이텔레콤 그때 제가 그리, 그린 거죠. 이십, 이십 킬로가 이십 메가죠. 이십, 이십 메가헤르츠. 예. 그리고 여기가 이십 메가헤르츠. 그러니까 엘티이의 경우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채널이 나쁘니까 나쁜 쪽은 주로 다운로드 쪽을 쓴다 그랬죠. 왜냐하면 그 base station이 파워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uplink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uplink 때의 그러니까 uplink 때의 채널이 downlink 때 downlink의 채널하고 같, 같냐라는 걸 보려면은 어 coherence bandwidth를 봐야 되는데 이게 어 delay spread에 따라서 다르죠. 근데 뭐 대략 delay spread의 역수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delay spread가 어 상당히 큰 경우에 상당히 큰 경우에 수 microsecond예요. 그러니까 일 microsecond라고 해도 상당히 큰 겁니다. 사실은 delay spread는. 그래서 delay spread가 예를 들어서 delay spread를 뭐 일 microsecond이다라고 가정을 해버리면 얼마가 돼요? 이게 일 microsec분의 일 하면 일 메가헤르츠라고 나오죠. 네. 근데 일 메가헤르츠면은 지금 간격이 백 메가헤르츠예요. 네. 그러니까 이 uplink하고 downlink는 완벽하게 예, 다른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이 CSR, 즉 이 uplink 할 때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냈다고 해, 해서 그거를 downlink 쪽에서 쓸 수가 있냐? 전혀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파수 대역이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예, 일반적으로 어, 그러니까 이 guard band의 크기가 coherence bandwidth보다 훨씬 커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guard band의 그 bandwidth가 일반적으로 coherence bandwidth보다 훨씬 큽니다. 따라서 reciprocity가, 그러니까 channel reciprocity 이게 어, not hold라고 쓸까요? 네, not hold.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프디디의 단점은 본질적으로 어떤 symmetric한 uplink downlink 구조를 가지고 있죠. 어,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의 경우에 다운로드를 많이 하길 바라고 실제로 뭐 트래픽이 다운로드가 항상 붐비죠. 그런데 에프디디는 그거하고 그렇게 잘 맞지는 않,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트래픽의 패턴이 바뀌거나 할 때, 뭐 다운로드가 갑자기 많이 필요하다던가 할 때 adaptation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downlink나 그 uplink나 음, 똑같은 스피드로 네, 하는 것에 잘 어울린다. 그러면 이런 F, 나쁜 에프디디를 왜 쓰냐? 예, 구현하기가 편리하니까 쓰는 거죠. Implement, implementation complexity가 상대적으로 티디디에 비해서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낮다라는 게 이제 complexity가 적다고요. 네, 그래서 사용을 한다. 티디디를 살펴보시면 티디디는 네, 그래서 시간적으로 음, uplink 했다가 downlink 했다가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고려가 돼야 될 거는 어, propagation delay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base station이 이렇게 어, 어떠한 뭐 패킷을 보냈다. 그러면 실제로 이게 mobile station에 동작, 그러니까 도착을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요 간격이 어, 뭐 propagation delay겠습니다. 티피는 Propagation delay. 어, 그래서 propagation delay가 이제 끝난 다음에 어, 끝난 다음에 받은 다음에 사실 뭐 바로 보내도 상관없겠습니다만 음, 뭐 그 데이터를 뭐 적당히 분석을 하고 음, 적당히 processing을 해야 되겠죠. 뭐 address도 살펴보고요. 그러면서 약간 이제 processing delay가 여기 약간 있고 그 다음에 mobile station이 그러니까 요거는 mobile station이죠. Mobile station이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 base station이라고 쓰는 것보다 base station to mobile이고요. 그러니까 mobile station to base station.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디엘이고 여기가 지금 유엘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받, 받을 때는 이제 이렇게 받을 거고요. 예. 그런데 보시면 어, 이 propagation delay는 상당히 짧습니다. 예, 상당히 짧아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guard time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예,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coherence time은 매우 깁니다. Coherence time은 뭐 음, 보통 뭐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수 millisecond 이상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수 millisecond 이상인데 그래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채널이 uplink하고 downlink 왔다 갔다 이렇게 TDD TDD 모드에서 바꿀 때 채널이 바뀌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에프디디는 엠알티를 쓰려면 피드백 채널로 계속 그 씨에스아이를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이 TDD 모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엠알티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엠알티를 아주 쉽게 구현할 수 있다. 왜냐하면 엠알티를 하려면 여기서 에이치원, 에이치투, 에이치쓰리를 모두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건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전 그 전에 uplink 때 이미 이걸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엠알씨를 하고 있었고 그 MRC 하던 그 weight를 그대로 downlink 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uplink 때 채널 state를 알아낸 다음에 그것을 downlink 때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uplink 때 MRC 하던 weight를 그대로 엠알티에 적용해 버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티디디일 경우에 티디디일 경우에 채널 reciprocity가 성립한다.
무슨 소리냐면 uplink나 downlink나 채널이 똑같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에프디디는 uplink나 downlink나 채널이 다른 거고 음, 똑같다. 그 티디디의 경우는 어, coherence time이 일반적으로 어, 어, 충분히 길기 때문에 coherence time이 충분히 길기 때문에 채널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Uplink에서 downlink로 바뀌었는데 뭐 채널이 변하지 않는다. 그 밖에도 그 예를 들어서 downlink 때 보낼 게 많으면 time slot 사이즈를 길게 늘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티디디가 상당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티디디의 단점은 이제 그 타이밍 컨트롤을 계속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에프디디는 뭐 처음부터 다른 주파수를 쓰는 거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티디디는 이제 duplexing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